저는 여러분이 이번에 뽑아주실 일꾼입니다.
동양동을 앞으로 계양 신도시의 중심으로 만드는 게 제가 약속을 했으니까 열심히 할게요.
제가 계양에 온 다음에 제일 많이 들은 이야기가 두 가지가 있어요. 하나, 계양에는 없는 게 있다. 발전이 없다. 변화가 없다. 왜 발전이 없고 왜 변화가 없냐? 답은 간단합니다. 일 안 해도 또 뽑아주니까. 그러면 변화와 발전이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?
바꿔야 합니다.
사정없이 바꿔야 됩니다. 두 번째, 자꾸 듣는 얘기가 못 믿겠대요. 그동안 정치인들은 선거 때만 이것저것 다 해줄 것처럼 약속해놓고 선거 끝나니까 코빼기도 안 보인다. 저는 얘기합니다. 저 원희룡은 종자가 다른 사람이다. 저는 선거 때 입에 발린 거짓말 해놓고 선거가 끝나면 사라지는 그런 국회의원, 그런 도지사, 그런 국토장관 한 게 아닙니다. 저는 서울 양천구에서 국회의원 3번, 도지사 2번, 국토부 장관 2년 하다가 석 달 전에 제대하고 계양으로 왔는데요. 저는 선거 때 약속한 거 지키느라고 정말 임기 4년 동안 죽을 똥 살똥 정말 입에서 단내가 나고 가슴 졸이는 밤잠 못 자는 날이 더 많을 정도로 괴롭고 힘든 날을 보냈습니다. 왜냐? 심부름꾼이 괴로워야 일을 시킨 주민이 그 열매를 맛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저는 정직하게 하겠습니다. 제가 국회의원 3번, 도지사 2번, 국토부 장관 2년 했는데 선거 공약 발표한 것 중에 말로만 하고 뻥 공약한 거 단 하나도 없습니다. 그래서 약속드리겠습니다. 저는 정직하게 하겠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결과를 만들어내겠습니다. 그리고 결과를 만들어내는 과정은 정확하게 중간중간 그때그때 보고를 하겠습니다. 그러니 여러분, 저에게 일할 기회를 주십시오. 꼭 부탁드립니다. 저에게는 일할 기회를 주시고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유일한 재산, 여러분들의 노후 대책, 여러분들의 자녀들의 미래, 그리고 여러분들이 살고 지켜온 여러분들의 동네의 가치를 높일 수 있는 기회, 여러분 잡으십시오. 여기에 저의 나머지 인생과 저의 모든 경험과 저의 노력을, 저의 땀과 눈물을 모두 바치겠습니다.